안녕하세요. 전 프링입니다. 오늘은 영상은 바로 공룡 게임의 시간인데, 오늘 공룡 게임은 재밌기도 하고 그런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은 이렇게 합니다. X 누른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컴퓨터 하겠습니다. 1단계부터 시작이죠.
광고인데.
네, 광고 끈 거고.
나 우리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네네네. 이제 광고가 됐죠? 이제 해볼 겁니다. 네, 저기 공룡가 보이네요.
얘는 티라노예요?
아니요, 알로사우루스입니다. 이 뭐야? 이 쬐끄만 콩피들은 또 아우 정말 정말 얘 때문에 못 살아. 쬐끄만 하면서 피도 못 달게 하면서. 아, 정말 콩피들이 너무 많다. 가버려. 또 뭔데?
내 자리에 앉지 마.
아이고야, 씨! 이 녀석들아, 이 비켜, 이. 아, 미쳐 죽겠다. 짜식, 널 죽여? 그럼 죽는 거지, 한 방에. 그냥 먹어.
왜 안 움직이나요?
안 움직이나면요.
프링님! 프링님! 돈 내놔요!
제발, 제발 아기를 못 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엄청나게 눌러주시고, 또 밀어요.
저기요.
아! 옆에서 기도하냐?
늘려주시면요, 우리한텐 돈이 됩니다. 알겠죠?
맞아요. 돈이 됩니다. 우리한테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영상을 찍기 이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드립니다. 아, my God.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제가 죽었네요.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요, 더 해야 돼요. 영상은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에요. 아우, 레버비 없네요. 어떡해. 복수해줄게요. 네, 지금 머리 끝까지 화가 나요.
방금 전까지 그랬잖아요.
맞아, 맞아. 콤피 다시 할게요. 복수하러 갈게요. 복수, 복수. 복수하러 다시 갈게요. 거싱! 아니.
야, 종일아, 네가 너 핸드폰 하라고 안 한 것 같던데?
네네네. 거기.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네네네.
돈 버는
야, 그래도 아버지 너 핸드폰 하라고 안 했어.
됐어. 아, 정말. 뭔가.
앞으로 움직여.
너 때문에 웃겨?
개꿀.
응?
오늘 영상
진짜! 진짜 이 덤벼라, 이 자식아. 1대2, 3대. 아, 싫어.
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나 죽겠어요. 저 죽겠어요.
살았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겉보 쫄보. 겉보래요 쫄보래요.
거뽀!
얘는 제 동생이에요. 제 얼굴 저는
빨리 빨리 영상 찍으러 갈게요. 네.
달미일로사우루스예요. 우리 저는.
가요미무스예요, 저는.
맞아요.
여기는 지금 알로사우루스가 출입하고 있는데요. 지금이 나갈 때가 아니어서 진작에 보겠습니다.
지금 피가 별로 없어요.
지금 공룡도 안 오고 있어, 한 명도.
한 마리인데.
피가 없는데.
마리도 있잖아.
쨍 달려라.
달려라.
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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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피 있고요. 개꿀띠. 네, 비켜. 네, 콤피가 있네요. 여기 콤피 제장 있네요. 네, 그냥 이기겠습니다. 바로 찡. 네, 이기겠습니다. 그냥 이기고요. 네.
이겼으니까 이제
이겼습니다! 승리는 저입니다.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콤피들의 악당을 무찔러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에는 오늘까지 안녕.
안녕.